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언스 엔드 그 네 번째 큰 확장팩 아웃캐스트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먼저 앞면 그리고 뒷면 여러 히어로들과 여러 네메시스가 들어있겠죠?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설명서, 벌써 네 번째니까 이젠 더 이상 필요 없겠죠? Expedition, 그 이제 캠페인 모드 끝내면은 어떻게 플레이할지 나와 있는 책, 그리고 시나리오 book, narrative booklet, 이제 Intro to Battle 1, 첫 번째 배틀 끝나고 뭐 배틀 2, 이렇게 storybook이 이제 새로 생겼네요. 처음에 어떻게 할지 가르쳐주는 거, 네메시스 보드인가 봅니다. 여러 토큰들 여기 하나 빠져있네요. 차지 하나 얻기, 그 준비된 spell 하나 사용하기, 뭐 이런 식으로 뭔가 special 토큰들이 있고, 여기도 뭐 좀 다르게 생긴 토큰들이 하나 있네요. 간단한 것부터 보자. Gravehold, 이 모양이 많이 바뀌었네요. 그리고 네메시스 HP 다이얼, 또 히어로가 4명, 그리고 처음에 unlock되어 있는 네메시스는 하나, 좀 이따 나중에 보고요. 그리고 여러 envelope들, 봉투들, 이제 스토리 모드 하면서 하나씩 빼죠. Breach, 그리고 divider, 이제 카드들. 여기서 열어보라고 하는 건 이제 스토리 하면서 하나씩 열어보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열라고 하는 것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1A, 처음에 세팅할 카드죠. Gem 카드, 랠리 카드, 그리고 spell 카드. 그리고 이제 캐릭터를 먼저 보고 싶어서 다음은 얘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캐릭터 special 카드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 이걸 먼저 보겠습니다. 기본 좀 말고, 첫 번째로 캐릭터를 보겠습니다. 일리아. 일리아. 크리스탈 하나, Entwined Amethyst, True Light of Force, 그리고 스파크 두 장을 갖고 시작한다는데 지금 deck을 체크해보니까 잘못 들어있네요. 크리스탈이 하나만 들어있어야 되는데 얘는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스파크가 하나. 다른 캐릭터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 캐릭터가 그렇게 들어있는데 요 세트가 총 4개 들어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세트 두 개씩 들어있어야 하는데 좀 에러가 있네요. 아무튼 뭐 스파크는 스파크죠. 요번 스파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요번 스파크는 크리스탈 이렇게 생겼고 스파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Entwined Amethyst, 이거는 gem이고요. 에너지 하나 받고 동료의 턴에 이 카드를 버릴 경우 차지 하나를 얻습니다. 그리고 True Light of Force gem이고 에너지 하나 받고 이걸 사용했을 때 동료가 카드 한 장을 버릴 수 있습니다. 만약 그 카드 하나를 버리면은 spell을 얻기 위한 에너지 하나를 얻을 수 있고요. 제가 아니면은 spell을 얻거나 또는 breach를 포커스하거나 오픈할 때, 집중하거나 오픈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 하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게 얘 카드고 또 얘 special power는 차지가 5개 필요하고요. 이런 Life Embrace. Cast all your prep spell without discarding them. 그 준비되어 있는 모든 spell을 버리지 않고 사용합니다. 그리고 아무 동료가 그 버린 패에서 카드 한 장을 손으로 가져옵니다. 상당히 강해 보이는데요. 얘가 일리아, 그리고 얘 파트너처럼 보이는 캐릭터가 켈. 얘도 갖고 있는 카드는 완전히 같고요. 근데 수가 다릅니다. 달라야 하는데 똑같이 들어있어요. <laughs> 그리고 얘는 6개의 차지가 필요한 special. Soul, 이렇게 focusing이 안 되죠? Soul Invigoration. Turn up to two gems or relic you play this turn to your hand. 두 개의 gem이나 relic을 이번 턴에 플레이한 두 개의 gem이나 relic을 다시 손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아무 동료가 카드 한 장을 뽑고 spell 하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열려 있거나 닫혀 있는 breach에서도 그게 캘. 카드는 완전히 같고요. 다음 캐릭터 Z 하나. 얘는 breach가 하나 없고 모두 닫혀 있는 상태로 시작하네요. 그리고 크리스탈 4개와 Glyph Carver라는 카드를 갖고 시작합니다. 크리스탈과 Glyph Carver, 룬 같은 걸 이렇게 깎는 그런 캐릭터인가 봅니다. Gem이고 에너지 하나 또는 glyph 토큰을 이 카드 위에 supply에 있는 그 카드 위에 하나 놓을 수 있습니다. Glyph 토큰을. 그걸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얘 special에 있겠죠? 얘 special은 5개의 차지가 필요하고 이름은 Inscribe. 아무 플레이어 턴에 발동할 수 있고 Gravehold 기지가 5의 life를 회복하고 glyph 토큰 2개를 아무 카드 supply 위에 놓습니다. 알겠네요. Set a glyph token next to this map when I like. 동료가 glyph 토큰을 이 놓여있는 카드를 살 때, 얻을 때 그 동료나 얘가 그 토큰의 effect를 사용합니다. 그 토큰 effect가 뭔데? 그리고 그 토큰 다시 얘한테 돌아오고요. 얘가 glyph 토큰이 있는 카드를 가져올 때 place that glyph token on any card in the supply unless 거기 그 카드 위에 있던 glyph 토큰을 다른 카드 위에 놓을 수 있습니다. When a card with one or more glyph tokens is removed from the supply. 그래서 그 glyph 토큰 파워가 뭔지는 안 써져 있네요. 이게 glyph 토큰인가 봅니다. 네, Zihana's Glyph. Gain one charge. You may cast one 그 차지 하나 얻거나 준비되어 있는 spell을 사용하거나 가장 가격이 싼 breach 하나를 포커스하거나, 이건 다시 이거랑 똑같고 준비되어 있는 마술 spell 쓰거나 gain a card that costs 3 3 에너지나 그보다 적은 cost의 카드 한 장을 사옵니다. 그래서 카드 사올 때 이렇게 놓고 이걸 사용하는 건가 봅니다.
그게 지아나. 다음 캐릭터는 타크렌. 여기 4개 특별한 트랙이 있는데요. 이 뒤를 보면은 barrier 트랙이 옆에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barrier 토큰을 여기에다 놓고 시작하라고 하네요. 그리고 얘가 데미지를 받을 때마다 이 barrier 토큰을 딴 곳에 놓고 거기 적혀있는 효과를 적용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얘가 죽었을 땐, 죽은 후에 얘가 데미지를 받을 때 보통은 Gravehold가 2의 데미지를 받는데, 얘가 받는 1의 데미지당 Gravehold가 2의 데미지를 받는데 얘는 1대1로 데미지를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 barrier 트랙 보면은 여기는 동료가 카드 한 장 뽑기, 가장 싼 가격에 breach 포커스하기, 차지 하나 얻기, 열려있거나 닫혀있는 breach에 spell 하나 준비하기. 이렇게 요거를 움직이면서 사용 가능. 그리고 얘 카드를 보면은 크리스탈 3장과 크리스탈 3장과 스파크 하나, 그리고 Esoteric Amplifier. 이게 얘 전용 카드인데 에너지 하나, 그런데 데미지 1을 받습니다. 뭐지? 이게 데미지를 받으면서 요 옆에 있는 걸 데미지를 받으면서 이걸 사용할 수 있네요. 그래서 얘 특수능력은 Sustain 5개의 차지가 필요하고, 죽지 않았으면은 3회복, 아니면은 Gravehold 죽은 상태면은 Gravehold가 3 회복합니다. 그게 타크렌, 타스렌인가요? 또 발음? 이렇게 4명의 캐릭터를 받고 다음에 제일 처음 시작하는 카드들을 보겠습니다. 먼저 gem 카드들부터. Gem, Molten Peridot. 옛날에는 여기 gem 카드들은 그냥 진짜 보석 하나만 그려져 있었는데 이젠 다른 그림도 그려져 있네요. 얘는 3코스트, 2개 에너지. 이번 턴에 두 번째 사용하는 Peridot 이 카드면은 이 카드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용하는 Peridot은 만약 그러면은 supply pile에서 에너지 4보다 싼 가격의 카드 한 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버림패로. 예, Peridot. 다음 Petrified Phoenixium. 코스트는 4, 에너지 2개. 이걸 사용 후에 그 카드 한 장을 사올 때 아무 플레이어에 준비되어 있는 spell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예, Petrified Phoenixium. 다음, Duplicating Sazite. 코스트는 6, 에너지 3개. 이 카드 사용 후에 카드를 사올 때 준비되어 있는 spell 카드를 한 장 버리고, 코스트가 1 이상의 준비되어 있는 spell 하나를 버리면 동료 한 명이 그 버린 카드의 코스트보다 같거나 적은 코스트의 카드 한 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버림패로. 그게 Duplicate Sazite. 다음 Relic. 첫 번째 relic은 Destiny Forger. 코스트는 4. 아무 동료가 손에 있는 카드 한 장을 파괴합니다. 파괴할 수 있습니다. The player may gain a card. 그리고 그 플레이어는 파괴한 카드보다 그 에너지가 2개 더 많이 더 높은 가격의 카드를 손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4짜리를 버리면 6까지, 코스가 6인 카드까지 손으로 가져올 수 있고요. 또는 이 카드를 파괴하면은 차지 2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Transmuter's Lens 사용할 때 파괴시키고요. 그리고 손에 있거나 손이나 버림패에 있는 카드 한 장도 같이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 후에 코스트 6 이하의 카드를 버림패로 가져올 수 있고요. 예, Relic. 다음 첫 번째 spell 코스트는 2, Fortified Frost. 2의 데미지. 그리고 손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리면은 1의 추가 데미지. 다음은 코스트 4짜리 Twisted Fang. 사용하는 3의 데미지. 만일 이 카드의 supply pile이 다 없어졌으면은 1의 데미지 추가.
다음 코스트 5짜리 Lightning Arrow. Deals 3 damage. 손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버리면은 Gravehold가 1의 데미지를 회복. 카드 한 장이 부족한데요. 여기 뒤에 있나? 다음 Tornado of Insight 코스트는 6, 5의 데미지. 만약 모든 breach를 열었다면은 차지 한 장을 얻습니다. 이 카드를 사용할 때. 이렇게 이게 처음 세팅할 때의 마켓. 그 외의 카드들은 이제 플레이하면서 조금씩 unlock 되니까 지금은 보지 않고요. 얘부터. 얘는 Experiment 103, 실험작 153. Setup으로는 Growth Net 이걸 옆에 두고요. 그리고 Maw 토큰 귀, 이 토큰들을 4개 준비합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라고 적혀있는 곳에 하나씩 놔줍니다. 두 개의 다른 Maw 토큰들을 한 칸씩 앞으로 움직여주고요. 4개, 4개 있으면 그중 2개는 한 칸씩. 얘는 life dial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요 토큰 하나당 20의 life를 갖고 있고요. 귀가 아니라 무슨 귀 맞나? 아, 이렇게 연결되네요. <laughs> 이렇게. 아, 이렇게인가? 이렇게. 그래서 귀가 점점 자라나나 봅니다. 그래서 총 80의 life로 시작하는 애고, 얘 Unleash Effect는 Maw 토큰 하나를 두 칸 앞으로 움직여줍니다. 그리고 다른 룰들을 보면은 이 토큰이 무슨 effect가 있는 곳으로 가면은 그 effect를 처리해주고요.
That is currently 잠시만요. End of strike instead resolve the effect of the spell. 만약 이게 끝까지 갔는데 또 움직여야 한다면은 움직이는 대신 여기 적혀 있는 effect를 계속 다시 사용해 줍니다. 한 칸이든 두 칸이든 움직일 때 한 칸이든 두 칸이든 그냥 effect 한 번만 처리. 그리고 플레이어가 얘를 공격할 때 모든 공격이 거기 있는 모든 공격이 토큰 하나에 데미지를 줍니다. 이렇게 나눠서 줄 순 없고요. 만약 한 방에 3 이상의 데미지를 줄 땐 그 토큰을 뒤로 한 칸 움직입니다. This is on the first or fourth space on a strike, it cannot be moved back. 그 대신 첫 번째 칸이나 네 번째 칸 1, 2, 3, 4 여기 요 빨간색 포인트를 지나면은 그 뒤로 더 이상 갈 수 없고요. 또는 스타트보다 더 뒤로 갈 수는 없고, 뭐 하나가 20의 데미지를 받으면은 얘를 빼주고요. 빼준 후에 다른 토큰 하나를 두 칸 뒤로 움직여줍니다. 그리고 모든 토큰들을 다 없애면은 플레이어의 승. 그래서 요 매트를 보면은 요 하나당 여기에 이제 life track하고요. 첫 번째 여기는 Gravehold가 2의 데미지를 받습니다. 그리고 아무 플레이어가 2의 데미지. Gravehold가 4의 데미지, 아무 플레이어가 4의 데미지. 플레이어들이 합쳐서 4장의 카드를 버립니다. 손에서. 그리고 여기는 아무 플레이어가 4의 데미지, 그리고 Gravehold가 3의 데미지, Gravehold가 7의 데미지, 플레이어 한 명이 6의 데미지, 그리고 플레이어들이 합쳐서 총 8장의 카드를 버립니다. 그게 이 토끼 보스. 저번 거에서는 이름이 기억 안 나요. 저번 세 번째 큰 확장팩에서 이제 캠페인 모드가 생겼는데 그 캠페인을 따라갈 때는 조금만 카드에서 이제 스토리 읽고 했는데 이번에는 이 storybook을 대신해서 읽는 건가 보네요.
그래서 이걸 읽으면은 다음에는 뭐 까라고 나오고, 그래서 첫 번째 배틀 이기면은 1D라고 써진 deck을 열고 그래서 the cards deck to your barracks. 그 다음에 뭐 봉투 열고 합니다. 네, 그럼 unboxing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다음에는 제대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이상 Aeon's End Outcast unboxing이었습니다.